일곱째, 감정은 흘려보내는 것이지 붙잡는 게 아닙니다. 화가 나면 보통 이렇게 합니다. 왜 나한테 그랬지? 내가 뭘 잘못했지? 다음에는 어떻게 복수하지? 이런 생각은 감정을 반복 재생하는 것입니다. 즉, 붙잡고 있는 겁니다. 감정은 강물과 같습니다. 흘려보내면 사라지지만 붙잡으면 썩습니다. 올라오는 감정을 그냥 알아차리고 흘려보내는 훈련을 하세요. 여덟째, 자기 감정을 책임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스님, 남 때문에 제가 화가 납니다. 저 사람이 저를 괴롭혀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의 감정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감정을 만든 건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그러니 감정을 책임지는 사람으로 사는 것이 자유로운 삶의 첫걸음입니다. 아홉째, 분노가 주는 메시지를 알아차리면 성장의 기회가 됩니다. 화는 나쁜 것만이 아닙니다. 화 뒤에는 늘 메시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존중받고 싶구나. 나는 인정받고 싶구나. 나는 더 편안하고 싶구나. 감정 속에 있는 메시지를 이해하면 분노는 나를 성장시키는 스승이 됩니다. 열째, 분노를 내려놓는 가장 큰 힘은 자비심입니다. 자비심은 불교의 핵심입니다. 자비심은 약한 것이 아니라 가장 강력한 마음의 힘입니다. 상대를 용서하라는 말이 아니라 내 마음을 괴롭히는 분노를 내려놓기 위해 자비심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자비심은 나를 편하게 하고 상대를 이해하게 하고 관계를 부드럽게 하고 내 마음에 평화를 줍니다. 자비를 배우면 분노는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분노는 나쁜 것이 아니라 잘 다루면 나를 성장시키는 에너지입니다. 다만 그 에너지가 무지로 쓰이면 파괴가 되고 지혜로 쓰이면 자비가 됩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후 감정의 주인이 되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